튼튼한 국방태세 확립의 근간이 되는 정신전력 교육. 무형전력의 핵심인 정신전력 교육은 우리 장병들의 전투력 극대화를 위해서 필수입니다. 그중 엠지세대 맞춤형 장병 정신전력 교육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는데요. 오늘의 지식포커스, 뉴미디어 시대에 맞춰 다양한 형태를 갖춰가고 있는 장병 정신전력 교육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발간된 정훈 교본부터 지금까지 실시된 정신전력 교육, 단연 무형전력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뉴미디어 시대로 접어들면서 다양한 방식의 정신전력 교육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코로나십구가 맞물리면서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한 기술이 거스를 수 없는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 잡기도 했습니다. 최근 유튜브나 가상현실 세계인 브이알, 메타버스 등의 디지털 기술과 연계한 창의적인 교육 기법이 눈에 띕니다. 초월과 세계의 합성이라는 뜻을 지닌 메타버스 교육은 군 훈련에 더욱 생생함을 불어넣어주기도 하는데요. 상상에서만 존재했던 산악, 해상, 비행기지와 같은 공간에서의 경험을 통해 전투 의지를 발휘해보기도 하고 가보지 못했던 역사적 장소에서 순국선열들의 정신을 느껴보기도 합니다. 직접 가지 않아도 보고 만지고 느낄 수 있다니 말만 들어도 흥미로워 보이는데요. 기술의 발전에 따라 다양한 방법을 활용한 공감형 장병 정신전력 교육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우리 군에서는 미래 세대인 엠지세대 장병들을 위한 군 복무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엠지세대란 팔십 년대 초에서 이천 년대 초 출생한 밀레니얼 세대와 구십 년대 중반에서 이천 년대 초반에 출생한 Z세대, 엠지세대 장병들. 이들은 다수가 모바일 기기를 다루는 등 디지털 환경에 익숙하고 새로운 트렌드에 발빠르게 적응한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향후 핵심이 될 메타버스와 인공지능 등의 기술 발전에 초점을 둔 정신전력 교육과 미래 국력의 주역인 우리 신세대 장병들을 위한 공감형 정신전력 교육은 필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군에서는 디지털 트렌드에 발맞춰 정신전력 기본 교재를 토대로 다양한 맞춤 콘텐츠 제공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영화를 매개체로 한 교육, 전 사적지 탐방을 통한 현장 체험형 교육, 문화예술 분야를 접목한 융합식 교육은 물론 브이알 실감형 교재 제작 등 몰입도 향상을 위한 다양한 실감형 교육 플랫폼 개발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정신전력은 특히 정신전력 교육뿐만이 아니라 미디어 소통 활동을 통해서도 더 큰 시너지를 낼 수 있는데요. 군과 민의 활발한 소통을 통하여 군에게 필요한 자질을 배양할 수 있는 교육 환경을 구축하려는 움직임도 중요하겠습니다. 우리 국방포커스가 군과 민의 가교 역할이 될 수도 있겠네요. 무형전력의 핵심인 정신전력 교육, 뉴미디어 시대에 발맞춰 다양한 콘텐츠들을 활용한 눈높이 교육으로 한층 더 나아가고 있는 장병 정신전력 교육. 더욱 다양화된 정신전력 교육과 함께 강군으로 거듭나길 기대하겠습니다. 장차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어 나갈 우리나라 장병들 파이팅!